감사합니다. 박수 주십시오. 자리에 잠깐 앉으십시오. 지금으로부터 2016년 청풍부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매년 하는 이 부채전이지만은 올해는 조금 더 새로운 것이 제가 볼 때 작품은 예년에 비해서 조금 적습니다만은 작품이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고 벌써 여기서 지금 몇 점은 지금 이미 다 작품이 다 팔렸습니다. 예, 하철경 한국예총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곽석손 제19대 미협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예. 양태석 한국신맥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강기주 한국신맥회 고문님 오셨습니다. 우이춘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 하철경 회장님으로부터 잠깐 축사 한마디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참 덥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한나루 갤러리 기획체제로 삼면화 전시회를 이 모든 작가분들과 같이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특히나 우리 곽석선 전시사장님과 우리 옥전 선생님 비롯한 여러 원로 선생님들 또 작가분들 또 내빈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기 계신 작품들이 다들 좋습니다. 이 좋은 작품들이 정말로 어려운 여건이지만 충견 요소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좋은 작품 내신 여러 작가분께 같이 축하를 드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여름에 작년에도 했습니다만 금년에도 주옥 같은 작품을 내주신 작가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존경하는 선배님들, 사랑하는 후배님들, 작가 여러분, 와 주신 것만 해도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채는 옛날부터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서풍과 성격을 나타냈으며 점점 발달해서 오늘에 이어왔습니다.
저 사람이
꽃을 먼저 다 그려요.
이건 저 몰라요.
아니 왜 몰라요? 너무 반가워요.
그냥 반 두께가 아니고.
여전히 그래가지고.